아유, 잘하네. 옆에도 또, 음, 됐다. 아, 친구랑 어울리는 거. 이 친구 뭐가 있어야 될까요?
음, 클레오파트.
크레파스. 이 친구는,
음, 북.
음, 또, 거, 여기도, 음, 다쳤구나, 친구. 뭐가 있어야 돼요?
이거 아니에요?
음, 맞아요. 밴드.
여기서부터요?
음, 음. 또, 가운데 친구는 쓰레기를 줍고 있네. 뭐가 있어야 되지? 또 친구는 생일인가 봐요. 사진으로 찰칵. 시작. 또 손바닥에 붙이고 또 잘했어요. 또 이쪽에도 무릉부릉. 또,
자동차 같아요.
또 자동차 같아요. 그럼 우리 자동차 만들어 바퀴 두 개 그려봐요.
볼게요.
또 하나 더. 어, 거기다 그리는 거예요? <laughs> 잘했어요.